아버지의 기도. 아버지의 본연의 미를 드러내게 하소서. 창조의 아버님이시여, 당신의 아름다움이 온 만물 만상에 나타났사옵고 당신의 손길이 거쳐간 형상 위에는 오묘하심과 현현하심의 미가 충만하나이다. 인간에 대한 창조 목적인 미를 오늘도 쉬지 않고 찾으시려는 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을 저희가 몸 마음으로 체혈할 수 있고 당신의 사랑 앞에 아름다움으로 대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이 지으실 때에 본연의 마음으로 나타나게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의 몸이 죄에 물들지 않은 창조 직후의 몸으로서 그 미를 나타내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과 몸이 하나님의 사랑과 심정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동하면 저희도 동하고 하나님이 정하면 저희도 정할 수 있는 완전 무결한 본연의 모습들로 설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아버님께서 지금까지 복귀심리 역사를 거치면서 수고하신 하나의 표준이었음을 알게 되옵니다. 이제 저희가 찾아야 할 것은 제 마음이요, 이루어야 할 것은 제 몸이오니 그것을 찾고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의 본성의 미를 대신하여 경배드릴 수 있는 한 자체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감사와 영광의 노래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이것이 수고하신 아버지의 목적이었음을 저희들이 뼈와 살에 사무치게 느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길 아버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은 타락의 혈통을 이어받은 연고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늘을 떠나 자기를 중시하는 생활을 하게 되었사옵고 천륜을 떠나 자기를 중심 삼고 움직이는 자가 되었사오니 이를 돌이켜 천륜을 대할 수 있는 본연의 마음의 부르짖음에 인도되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본심의 움직임이 내 몸을 자극시켜서 하늘이 취할 수 있는 본연의 자아를 찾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이 억조 창생의 인간대한 탄식을 해원하고 하늘 땅의 모든 탄식을 해원하여 아버지 앞에 겸손히 엎드려 경배드릴 수 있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자녀로 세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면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